오늘은 사도행전 이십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어제 본문을 통해서 자신이 만난 예수님에 대한 그 사건을 고백했습니다. 나도 당신들처럼 율법의 뜨거움과 열정이 있었던 사람이고 그렇게 해서 예수를 믿는 사람을 핍박하고 박해했던 사람이지만 내가 예수님을 만났고 이런 변화가 일어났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만나서 우리의 인생이 거듭나는 것을 말합니다. 거듭났다라고 하는 것은 다시 태어난 것을 말하고, 다시 태어났다는 것은 이전에는 하나님 없는 육체의 삶이 전부인 줄 알았는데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영혼을 가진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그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의 영혼이 소생케 되는 그 은혜를 입는 것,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처럼 죽음 이후에 부활하고 또 구원케 하신 은혜를 우리가 누리고 살아가게 되는 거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 거듭나는 것이고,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이제 구원받을 거야, 이제는 우리가 이 죽음 앞에 담대히 설 수 있어, 여기까지가 아니라 거듭난 사람들에게는 또 하나의 특징이 있는데요. 그 사람들은 다 사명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이 바로 그 내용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만났다. 내가 박해하던 예수님을 보았다. 내가 예수님 때문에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었다라고 말하면서 또 한 가지는 나를 주님께서 부르실 때 너를 이방인의 사도가 되도록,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도록 내가 보내게 될 것이다. 그 말씀을 오늘 본문에 하고 있는 겁니다. 이십일 절을 보세요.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이게 사울이 받은 이 사명입니다. 소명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죽음 가운데서 불러내시는 콜링이라고 해서 부르심이고, 사명은 그렇게 부른 다음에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는 하나님의 보내심이 있는 것이죠. 모든 인생이 똑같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요, 내가 예수 믿고 복 받았어, 여기까지 가는 사람은 사실 내가 거듭났다라고 하는 개념을 잘 모를 수 있습니다. 그건 그냥 기복신앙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예수 믿고 잘 됐어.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좀 더 좋은 것 먹이려고, 좀 더 넓은 평수에 살게 하려고, 좀 더 세상적 지위를 가지게 하려고 예수님을 믿게 만들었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만나서 우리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이제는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도 하게 돼요. 우리는 은혜도 받게 돼요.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게 되기도 해요. 그런데 이렇게 영적인 변화를 가지게 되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사명을 부여받았다는 거예요. 저에게도 여러분에게도 우린 다 사명이 있어요.
그것이 지금 바울의 고백이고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고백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내가 가려고 하던 곳, 내가 하고 싶어 하던 것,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내가 관심을 가졌던 것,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내 마음이 막 뜨거워지고 흥분하던 것, 그것이 세상에 놓여 있었다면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우리의 삶에 이 비전과 목적과 삶의 가치가 달라졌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하는 것은 이전과 다른 거예요. 예수님을 만났는데도 여전히 우리는 세상에 있는 것에 막 가슴이 뜨겁고 세상의 정욕을 막 즐거워서 거기에 따라다니고 있고, 그런데 우리의 마음이 쏟아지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여전히 우리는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세상의 즐거움이 그러면 완전히 사라지는가? 그렇지 않을 수 있겠지만 사울처, 바울처럼 육체의 소욕과 이 성령의 소욕이 여전히 부딪히는 일들을 하고 있겠지만, 그럼에도 우리의 나가고자 하는 마음은 그 싸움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가치를 향해 나가고 싶은 마음이 우리에게 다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만난 후에 우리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여러분의 관심은 어떻게 변화되었습니까? 이걸 보면 내가 거듭나서 어떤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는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내 인생을 어디에 쏟고 있는가? 내 마음은 어디에 쏟아지고 있는가? 나는 그래서 어떤 사명으로 이제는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지금 무엇에 마음이 뜨거워져 있는가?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사람은 다 한번 이 땅에 왔다가 다 떠나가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다 인생을 살면서 이 땅에서의 삶을 마무리할 시간이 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가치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세상 사람들이 모이면 가장 많은 화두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내용은 무엇입니까? 결국은 돈에 대한 이야기, 결국은 건강에 대한 이야기, 그것을 벗어나는 것이 있다면 조금 더 세상에서 어느 권세나 위치나 그래도 내가 어깨 좀 펴고 살아갈 것인가 라고 하는 이야기, 그것을 위해서 아주 어렸을 때부터 공부도 시키고 남들 볼 때 좀 번듯해 보이게 만들고 싶고, 그렇게 해서 혼자 자립해서 키워 자신의 삶을 살아가게 만들어 보고 싶고, 이런 것들을 잘 보면 그 시선과 그 어떤 삶의 가치들이 어디에 놓여 있는가를 세상과 우리는 여전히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아, 이것이지. 그런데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그 시간이 다른 데 조금씩 쓰여지기 시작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마음은 영혼 때문에 마음이 뜨거워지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내가 세상에서 살아갈 열심이 있지만 그 열심이 결국 무엇을 위해 쓰기 위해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가가 우리의 삶의 가치에 점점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죠. 어제 일찍부터 임원 모임이 있어서 이제 안양에 가서 목사님들과 이제 경내에 있는 교회들, 우리 시찰에 있는 또 노회에 있는 교회들 이야기들, 또 그 안에 있는 성도님들 이야기들, 이제 그런 교회 어떤 두루두루 다 봐야 되니까 그런 얘기들도 나누고 듣고 하는데요. 참 많은 목회자들뿐만 아니라 성도님들이 하나님 나라의 마음을 쏟고 다 열심히 본인의 이 직업과 때로는 세상적으로 어떤 위치와 또 재력과, 근데 그러한 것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어떻게 쓰이면 좋을까에 대한 고민들, 그런 마음들, 그렇게 해서 각 교회들이 세워져 가고 또 그 자신의 교회를 넘어 다른 교회까지 흘러 흘러 넘어가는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아, 저분들의 인생의 가치는 저렇게 해서 저렇게 섬기고 살아가는구나, 그런 생각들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도 교회를 이렇게 세워가면서 또 공간 하나를 얻기 위해서 재정적인 헌신과 이런 것들을 마음을 쏟을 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 성도가 다른 교회를 위해서 재정을 막 이렇게 쏟아서 하는 것 정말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그게 어려운 이야기들이죠. 그런데 간혹 보면, 아니 뭐 건축에 대한 이야기는 아닌데, 어, 타 교회의 목회자나 성도들을 섬겨가는 성도님들의 이야기를 들을 때가 있어요. 아, 그럼 참 그건 놀라워요. 그 영역을 넘어서서 그들의 삶을 그렇게 흘려보내는 것이죠. 아, 대단한 것이죠. 왜 그렇게 할까? 그럼 그들의 삶의 가치와 마음의 뜨거움과 열정이 어디에 있는가를 온전하게 보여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어, 이십일 절에 보니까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나에게 이런 사명을 주셨다. 이방인으로 가게 하는 사명. 그것 때문에 지금 바울이 지금 이렇게 잡혀가지고 예루살렘에 와서 이 고생을 하고 있는 거예요. 로마로 가기 위해서. 그런 사명을 위해서 인생을 걸고 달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나의 인생의 사명은 무엇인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은혜를 누리게 하셔서 그 은혜 받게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분명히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각자에게 주신 사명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냥은 없습니다. 그냥 나 구원받았어는 없어요. 구원받은 사람들은 다 그 은혜의 복음에 참여하기 위한 뜨거운 마음과 열정을 다 주셨어요. 그래서 그 은혜의 자리로 들어가는 것이죠. 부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상의 열정이 아닌 하나님 나라를 위한 사명을 주셨다라고 하는 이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 역시 어디를 가도 복음을 전하지 않겠어요? 그러한 때에 내가 만난 예수님을 전할 뿐만 아니라 내가 받은 사명이 있다라고 하는 것. 그럼 그것을 오늘 새벽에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바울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무언가 힘이 될 만한 것은 항상 복음을 위해서 사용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로마 시민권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바울이 이방인을 위해서 부름받았다는 이야기를 듣자 사람들이 다시 흥분합니다. 소리를 지릅니다. 아니, 바울이 복음에 대한 사명을 받았는데 왜 이렇게 열을 내고 화를 낼까요? 영적인 문제라서 그래요. 하나님의 나라와 역사와 영광을 위한 그 흘러감들을 기뻐하는 사람도 있지만요, 괜히 왜 화를 내는지도 모른 채 화를 내고 반대하고 소리 지르는 사람이 늘 있어 왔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보면 이십이 절에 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소리 질러 이르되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다 라고 이제 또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천부장이 그들이 도대체 왜 이러는지 조리 있게 말을 못하고 흥분하니까 자꾸 안 되겠다라고 해서 바울에게서 말을 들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바울을 그냥 해서는 말을 안 들으니까 이십사 절 하반절에 보니까 채찍질하여 신문하라. 그러니까 때려서 그가 실토하도록 만들어라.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랬을 때 사도 바울이 내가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인데, 내가 로마 시민인데 이렇게 죄를 묻지도 않고 먼저 때려서 죄를 물을 수 있느냐라고 지금 말하게 된 것입니다. 그 말을 들은 백부장이 천부장에게 이것을 보고하고 로마 시민이란 말을 이야기하니 이제 천부장이 바울에게 와서 나도 로마 시민이고 난 로마 시민권자를 산, 시민권을 샀는데 너는 어떠냐라고 말해봐라 라고 했더니 이 바울이 나는 나면서부터 로마 시민권자다. 내가 로마 시민이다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그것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채찍질하거나 때리거나 뭐 결박하거나 이게 안 된다는 것을 알게 돼서 바울을 풀어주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이 공회와 법적인 절차를 밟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그 판결을 받아서 로마로 가게끔 절차를 밟게 됩니다. 바울은 내가 로마 시민권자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앞에서도 했었어요. 빌립보 지역에서. 그때는요, 매 맞을 때까지 가만히 있었어요. 안 맞고 싶었으면 진작에 얘기했겠죠. 근데 다 맞고 나서 내가 로마 시민권자인데, 내가 로마 시민인데 너희가 나를 이렇게 막 때려도 되느냐, 이제 이렇게 돼가지고 문제가 된 거예요. 그 왜 그렇게 했다 그랬죠? 그러한 빚을 지게 만든 다음에 그가 빌립보 교회로 들어가는, 루디아의 집이 교회였거든요. 거기에 들어가서 안부를 묻고 문안하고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로마 시민을 건드렸으니 그 들어간 교회를 함부로 할 수 없도록 만들어 놓은 거죠. 오늘 본문에는 바울이 먼저 이야기해요. 그때는 맞고 말했는데 오늘은 먼저 말합니다. 왜 먼저 말하는가? 매를 맞을 이유 없이 그가 로마 시민이기 때문에 법적인 절차를 밟아 진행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게 되고, 그래서 산헤드린 공회를 비롯해서 이 그 당시에 총독들을 만나 로마로 가게 되는 절차를 밟게 됩니다. 그가 이렇게 말하죠. 나는 나면서부터 로마 시민이다. 그렇게 해서 이 로마 시민이라는 것을 가지고 로마까지 복음 전하러 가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바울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것을 복음을 위해서 다 사용하였습니다. 때로는 매를 먼저 맞고 그 로마 시민권이라고 하는 것을 복음을 위해, 교회를 위해 사용하였고, 또 때로는 로마 시민권이라는 것을 드러내서 재판을 받으러 로마까지 갈 수 있도록 그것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날 때부터 부여받은 그 로마 시민권이라고 하는 것은 그 시대적인 배경으로 보면 좋을 수는 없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부모님 때 로마 시민권을 사야 태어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을 부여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로마에, 로마로부터 나라가 망했는데도 불구하고 로마 시민권을 살 만큼 부모는 재력이 있거나 아니면 친로마적인 어떤 마음을 가졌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의 배경 우리는 다 알 수는 없지만 그냥 이러한 날 때부터 그랬다라고 하면 어 그냥 그 부모 세대 때 뭔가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바울은 그것이 어찌 보면 부끄러울 수 있고 흠이 될 수도 있는, 왜냐하면 민족주의자들 앞에서는. 근데 그것을 복음을 위해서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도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주어지는 것들이 있어요. 어떤 것은 나면서부터 주어지기도 하고요. 어떤 것은 어 이렇게 살면서 후천적으로 주어지기도 해요. 열심히 살면서. 그것을 왜 만들어 가는가? 그리고 바울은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그것을 사용하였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흔히 은사라고 하는 것, 하나님께 주신 선물이라고 우리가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나 여러분이나 다 주신 은사들이 있습니다. 그 주신 은사를 가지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는가? 세상은 자신의 재능을 가지고 뭐 먹고 살래? 그 재능이면 이 정도는 되겠네. 다 땅에 있는 이야기를 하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부름받은 사람들은 부여받은 재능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늘 이것을 고민하죠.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어린 시절에 많은 목회자들과 선교사님들이 그런 얘기 많이 했어요. 공부해서 남주는 인생이 되자. 공부해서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 사람이 되자. 그렇게 해서 열심히 공부하라고, 열심히 준비해서 세상 곳곳으로 나아가라고 그렇게 배웠던 기억이 나요. 그게 꼭 공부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어린 시절에 너희가 뭔가를 재능을 만들고 너희가 열심히 준비하고 훈련해서 세상은 다 자기 입에 잘 먹고 잘 살기 위한 것으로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야 된다라고 그렇게 배우며 자라왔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 열심히 살아서 그 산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 때로는 태어났을 때부터 주신 은사와 재능들, 마치 사도 바울처럼 그런 것이 있을 때 주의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는 것, 그게 부름받은 사람들의 특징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처럼 바울은 내가 이렇게 예수님을 만났어. 그의 변화와 그렇게 변화된 그는 인생의 이 사명과 목적과 비전이 달라졌음을 고백해요. 그럼 믿지 않을 때와 예수님을 만난 이유가 어떻게 똑같을 수가 있어요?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졌는데, 세상의 가치가 달라졌는데 똑같이 산다? 그건 그 가치가 아직 달라지지 않은 거예요. 예수님을 만났다면 당연히 달라지겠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거는 것은 완전히 달라지고 바뀌어지는 것이겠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을 통해 영혼을 살리고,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하나님께서 이런 부르심이 있다라고 하는 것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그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이 우리가 잘 사용되어서 많은 영혼들을 살리고 정말 이 시대에 필요한, 이게 꼭 엄청 큰 그런 영향력이 아니더라도 내 삶의 자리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쳐서 정말 선한 하나님의 그 일들과 생명의 열매들을 맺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고 또 그런 우리 교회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